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측정하는 것부터 운동하는 것까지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측정도 네 가지 측정이 있는데 요거를 각각 각각 한 번씩 해서 보여드리고, 그리고 운동도 요 네 가지가 있는데 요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측정에서 가장 중요한 날숨 측정입니다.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삼, 이, 일 하고 숨을 최대한 들이마신 다음에 마우스피스를 입에 물고 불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건 아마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려가지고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기존 평균 폐활량과 비교했을 때 내가 높은가 낮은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네, 끊어주세요. 네, 그럼 이번엔 들숨 측정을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들숨은 춤을, 숨을 최대한 내쉰 다음에 이제 세게 들이마시는 건데요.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삼, 이, 일 하고 그 다음에 숨을 최대한 내쉬었다가 마우스피스를 입에 물고 들이마셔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측정한 그래프가 나오고 폐활량 나오고 그 다음에 내 평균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을 꾹 누르시고 나가기 버튼을 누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지구력 측정과 관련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날숨 지구력이 있는데요. 날숨 지구력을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공이 날숨에 따라서, 날숨 양에 따라서 높이가 다르게 움직이게 되는데, 이 공을 요 가운데에 있는 가장 진한 보라색 부분에 최대한 유지하도록 만드는 것이 관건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고 삼 초, 이 초, 일 초 한 다음에 최대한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저기 안에 있는 보라색 부분에 최대한 숨을 불어내시면서 머물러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동그라미가 이 바닥에 떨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끝이 나게 되고요. 완료를 누른 다음에 이제 그것에 대한 측정 결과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레이트, 퍼펙트, 뭐 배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평균 제 나이보다 더 높은지 낮은지 비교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도 저장 누르시고 그 다음에 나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들숨 지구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날숨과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시작 버튼을 누르고 카운트가 진행될 때 이제 그 최대한 숨을 내쉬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바에 맞추어서 가장 진한 부분에 맞추어서 들숨을 일정하게 얼마나 오랫동안 불어 들이마시는지 그게 관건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숨을 들이마시면서 저기 가장 진한 보라색 바에 최대한 머물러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숨이 멈추게 되면 자동으로 끝나게 되고요. 여기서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측정된 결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평균적으로 폐, 제 나이대에 비해서 얼마나 높은지 낮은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장 누르시고 그 다음에 나가기 눌러주시면 됩니다.